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사월 삼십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 테크투데이에서는 며칠 전 테크투데이 소식 이어서 갤럭시 Z 플립 파이브 그리고 폴드 파이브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도록 할텐데, 그 전에 먼저 갤럭시 언팩에 관한 내용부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테크투데이를 통해 이번 갤럭시 Z 플립 파이브, 폴드 파이브와 새로운 탭 에스 나인 시리즈, 워치 식스, 그리고 새로운 버즈 시리즈를 공개하는 갤럭시 언팩 같은 경우 팔월이 아닌 칠월 정도에 발표될 것으로 보이며, 이번 칠월 갤럭시 언팩 같은 경우 부산 엑스포 이공삼공 유치를 위해 부산 대한민국에서 개최될 것이라고 전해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디에스씨씨 씨이오 로스영을 통해 해당 내용과 대량 생산에 관하여 언급이 되었는데, 로스영에 의하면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플립포의 대량 생산량과 비교해보면 거의 두 배 수준으로 이번 칠월부터 플립파이브가 생산될 예정이고, 이로 인해 이번 연도 같은 경우 팔월이 아닌 좀 더 앞당겨서 칠월 정도에 발표될 것으로 보인다고 하며, 추가적으로 작년에는 아이폰 십사 라인업과 사 세대 G 시리즈가 출시되는 시점이 거의 가까웠지만 이번에는 빠르게 출시하면서 구월에 출시될 아이폰 십오 라인업과 어느 정도의 갭 차이를 조금 더 둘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참고로 트위터 아이티울츠가 알지클라우드 S에 의하면 이번 갤럭시 언팩은 칠월 이십오일 화요일 오후 열한 시 정도에 개최될 것이라고 하며, 아이스유니버스 또한 칠월에 발표할 것이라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계속해서 갤럭시 Z 폴드 파이브 그리고 플립 파이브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자면, 이전 테크투데이를 통해 이번 갤럭시 Z 폴드 파이브 같은 경우 에스 이십삼 시리즈의 후면 카메라 디자인을 그대로 가져와 일명 렌툭티 디자인을 채택할 것으로 보이고, 플립 파이브는 폴더 모양의 삼 점 사 인치 외부 디스플레이가 탑재되면서 큰 변화를 줄 것이라고 전해드렸었는데, 그리고 처음으로 이번 갤럭시 Z 폴드 파이브의 캐드 도면 기반 렌더링이 아이티울츠가 온릭스를 통해 유출이 되었습니다. 확인해보시면 기존의 렌툭티 디자인을 채택할 것이라는 내용과는 다르게 전작과 비슷하게 인덕션 카메라 디자인이 다시 채택된 모습을 확인해보실 수 있습니다. 전작 Z 폴드 포에서는 인덕션 부분에 플래시까지 포함이 되어 있었지만 이번 폴드 파이브 같은 경우 플래시 부분이 인덕션 카메라 부분에 포함되지 않고 초광각 카메라 오른쪽 부분에 탑재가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내부 화면과 외부 화면의 베젤은 전작과 동일해 보이고, 렌더링 상으로 보았을 때 기기를 접었을 때 폴드포와 비슷해 보이지만 이번 폴드파이브와 플립파이브에는 물방울 힌지 구조가 처음으로 사용이 되면서 주름도 이전보다 훨씬 개선이 될 것이고, 폴드파이브는 접었을 때 십삼 점 사 밀리미터로 십오 점 팔 밀리미터였던 폴드포보다 훨씬 얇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테크투데이 소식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